이쪽으로, 이쪽에.
교수님, 괜찮으세요?
괜찮아, 괜찮아. 그래. 이렇게 들고 있어.
유착성 관절낭염, 한마디로 오십견.
오십견? 아니, 무슨 인대파열 이런 거 아니고?
아닌데 단번에 낫진 않고 꾸준히 물리치료하고 스트레칭 해주면 통증이나 운동성 회복에 도움이 될 거야. 많이 아파? 주사 놔줘?
아니, 내 나이가 몇인데 오십견이야.
오십견이 50다 돼서 왔는데 뭐가 잘못됐냐?
무슨...
야, 너 근데 탈모 왔냐? 정수리가 이거 휑하네.
그래. 안 그래도 탈모약 먹고 있고.